아, 아무것도 안 썼어.
어. 애교는 한번.
시, 시작해?
어.
음.
시작!
오빠 여기 앞에서 보여줘도 되지.
응.
악어. 하마.
바꿔. 바꿔야지.
아니, 아니 그냥.
아, 그냥 한대? 오빠, 내가 준비해.
어, 오케이.
이거 한 거야?
어, 아니 안 했어.
다시, 다시, 다시.
오야.
악어.
아니, 그, 아 그걸 했어?
개미핥기. 코알라. 판다. 나무늘보.
다시.
개미핥기.
소리 내면 안 돼.
이거 조금 어렵다.
물소.
너 너나 되지? <laughs>
호랑이. 서, 곰.
입에서 정답이 나와.
통과하면 네가 통과를 얘기해.
이.
돼지.
통, 통과 한 번 할 수 있어.
패스. 아니. 아우.
근데 정훈이 맞으면 내는 거야?
아, 네 개, 세 개?
응.
술!
물.
엄마 이거 봐.
물소. 물.
<laughs> 그렇지, 그렇지.
엄마. 거북이?
어, 잘하네, 소윤이.
물. 물등?
어, 딱 나오네. 어, 이거 좀 어렵다.
물. 물허리? 물뿔.
엄마.
아. 물.
이십이.
물.
물에 너무 집착하지 마.
물이 안 들어가.
화이팅. 몇 글자?
이제, 이제, 이제 그것도 못해.
몇 글자?
얘기해줘도 되는 거야?
저, 저러면 할 수 있지. 말을 안 하는 거니까.
물등. 아니야.
물에 너무 집착하지 말라니까.
다시.
아, 뭐냐고.
<laughs>
패스!
패스 없다니까? 니네 하나 했었잖아.
계속해.
버스!
등에서 뭐가 나오네.
버스.
저기서 뭐가, 그래.
고래!
태연아, 이렇게 가리면 나중에 너 못 봐. 저쪽 가. 태연아.
<laughs> 국수.
어, 진짜, 어, 제대로다, 그거. 와, 진짜 제대로다.
까발리고 다니는 건데 저거는.
동물이잖아, 동물.
뭘 먹어? 몇 글자? 세 글자. <laughs> 아니, 아무리 생각해도.
빨리 해.
코뿔소! 코끼리! 코아나! 코알라?
다시.
아, 저기 빨간 거.
엄마, 왜, 왜 이렇게 못 맞춰?
하나.
엄마 이게, 엄마 이거를 몇 번이나 했는지 알아?
일.
몇 번? 오백 번, 와.
한 오 분은 하나 보다.
나. 나눠? 두 글자라고? 세 글자라고? 어.
야, 패스 두 번, 두 번까지 하게 해줄까?
그래.
네.
응, 두 번.
아. <laughs>
<laughs> 야, 여기 녹화하는 중이야.
아와! 추워! 북극곰!
사,
그렇지.
끝난 거 아니야?
어. 한, 한 오 분은, 오
십육, 십오.
아니, 벌레 어떻게 막 지금 계속 때리고 있었잖아.
분은 했다, 야.